오늘은 이제 푸라면 건면을 먹어봐야겠다. 이렇게 보여주는 게 맞겠네. 푸라면 건면 논프라이. 요 이제 액상 스프, 응? 그 액상 야채 조미료 먹어보니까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해표 식용유랑 들기름하고 합쳐놓은 기분? 후레이크. 버릇없는 놈들을 말할 때 뭐라 그래? 야, 이 후레이크 자식아 그러지. 후레이크. 이건 뭐냐? 야채 스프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이거 보면은 이거는 이제 태경농산에서 만들었네. 태경농산. 태경농산 검색해 봐야겠다. 건조 스프, 야채 건조 스프. 말린 스프지. 야채를. 그냥 그대로 놓으면은 이게 상해버리니까 이게. 마지막은 폴리에틸렌으로 포장되어 있는 거라서 요걸로 뭘 저어주면은 여러분, 먹을 때 이렇게 까서 먹었는데 요걸로 스프를 젓는다, 요걸로 라면을 젓겠다, 요걸로 커피를 뭐 젓는다, 폴리에틸렌으로 저으면은 여러분이 아마 몸에 변화가, 신체적 변화가 올 거예요. 폴리에틸렌으로 이렇게 요걸로 이제 요걸 열을 가해서 이렇게 젓는다. 얘가 열과 접촉하면은 여러분 신체의 변화가 와. 웃자고 뭐 몇 마디 더 하자면 여러분의 여러분의 그 올챙이들이 뭐 좀 운동이 좀 느려진다던가, 그럴 수가 있겠지. 그래서 이 나무젓가락으로 젖어주기 바란다. 직접 끓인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네? 뜨거운 물을 붓는 게 아니라 직접 끓여서 부어야지. 뜨거운 물을 받아 먹으면 제대로 익질 않지. 원래는 이거를 요즘 라면 컵에다가, 라면 컵 끓이는 그 컵에다가 직접 끓여 먹으면 제일 맛있지. 요딱으로 붓고 이제 요거, 이게 열을 담아두는 요 특수한 이런 뚜껑.
이게 열을 보호해주는데 285kcal고 non-frying noodleless. 그러니까 면을 뭐 튀기지 않았다 그 얘기야. 얼마나 맛있냐면 이거를 앉은 자리에서 세 개를 먹을 수 있다. 두세 개는 기본이다. 푸라면, 건면, 사발. 4분 후에 먹으라니까 3분쯤에 이제 뭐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내렸다가 이렇게 좀 샤워를 시켜줘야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제 4분 19초 되었습니다. 물을 분 거는 먹어봐야겠다. 아, 맛이 없어. 다시 또 5분까지. 직접 이 컵에다 끓이는 게 제일 좋은데 물을 벗어 먹으면 끓은 물을 벗어 먹어도 제 맛이 안 나. 맛은 몇 점이냐? 국물은 푸라면 블랙을 못 따라오고 영원히. 얘는 매운탕 먹는 기분이고, 푸라면 블랙은 약간 소고기 육개장 먹는 기분이고, 텁텁한 게 얘는 맑아요. 그냥 텁텁하지가 않아. 표현하자면은 점수가 몇 점? 이거는 표현하자면은 점수를 한 8점. 8점 주자. 8점. 면은 100점이고, 면은 국물은 8점.
그리고 양이 되게 적어 이거. 너무 시급이 오르고 이 노동자들이 뭘 잘 못 알아듣는데 시급이 오르면은 단가가 올라가. 그럼 동시에 물가도 올라가는 거거든. 시급이 오르면은 단가하고 물가가 오르면 자동적으로 버스, 지하철 요금이 인상되는데 이 노동자들은 뭔 생각으로 노동자를 뭐 우대시한다는 이런 뭐 심상정 같은 그 못생긴 아줌마는 왜 지지하는 거야? 응? 그러니까 취직이 안 되잖아. 월급을 뭐 문재인이가 주는 줄 알아. <laughs> 어? 이 답답한 사람들. 월급은 당신들 사장이 주는 거니까. 정규직 비정규직도 개소리고, 정규직과 비정규직이 개소리인 게, 내가 만약에 마트에서 계산대에서 일하는 아줌마인데 만약에 옆에 마트가 새로 생겼는데 거기서 여기는 시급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월급제로 200을 주는데 저기서 250 주면은 거기로 갈 거잖아. 그러니까 정규직 비정규직은 개소리란 얘기야. 응? 그 민주당 특유의 이분법 나누기지. 응. 이분법 나누기. 그러니까 개돼지 교육용이지. 그러니까 개돼지 교육용이지. 그러니까 국민은 개돼지라니까 막말로. 그걸 교묘하게 이용해 먹잖아. 응? 얼마나 머리가 얍삽하냐. 머리 좋은 게 아니라 똥파력들은 머리가 뽀록이 나. 그러니까 그거 웃겨 죽겠어. <laughs> 뽀록이 나. 응? 지금도 그런 게 들어먹히는 거 보면 참 신기해. 응? 뭐 대학을 안 나왔냐, 집에 뭐 삼성 테레비가 없냐, 스마트폰 쓸 줄 모르냐, 아야호를 모르냐, 구구단을 몰라, 영어를 몰라, 어? 한글을 몰라. 응? 응? 그렇다고 내 말은 국민을 뭐 노동자나 국민이 뭐 개돼지란 얘기가 아니라 그 개돼지라고 보고 있는 정치인들이 문제지. 그게 들어먹히니까 개돼지란 얘기야. 응? 월급을 사장이 주는데 정작 노동자들은 월급을 심상정이나 문재인이가 주는 줄 알아.
그러니까 취직이 안 되지. 어? 똥팔육들을 그 노동자들의 편성해서 지들 월급 챙겨가는 이 똥팔육들, 어? 심상정 이 아줌마들 특히, 어? 월급은 문재인이 올려준 게 아니라 심상정 아줌마가 올려준 거야. 그러니까 그 모든 게 민주당 그 자체에 다 들어가 있는 사상인데 그거를 이제 나눠 갖는 거지. 그러니까 어? 그걸 나눠 갖는 게 바로 이제 뭐, 어? 뭐 녹색당이니 뭐 여성의당 뭐 이런 거 다 그 똑같은 그거야. 그러니까 민주당이 짱을 먹어 1등을 먹어도 나머지 당은 거기에 편승해 가는 거지. 그냥 다 같은 사상은 같은 사상이니까. 어? 경제만 좋아지면은 다 함께 따라가는 거 아닌가? 근데 뭐 거기서 뭐 동성애자 뭐 여자 남자 편가르고 뭐 못 사는 놈 잘 사는 놈 편가르고 그런 걸 왜 그런 개지랄병을 왜 하냐고. 응? 어차피 똑같은데 어차피 목적은 하나인데 왜 모를까 사람들이. 응? 있잖아. 200만 원 주면은 어? 그 옆집에서 만약에 250 주면은 그 집 안 갈 거야? 정규직으로 해주면 그 집에서 버틸 거야? 응? 도라이냐? 떠날 거잖아. 뒤도 안 돌아보고. 그런 건 누가 처벌할래? 옛날에 내 직원이 설날 끝나니까 설날에는 아니 맞아 겨울에는 직원 뽑기가 쉽지. 그러니까 이제 가을 되니까 갑자기 뭐 추석 끝나고 나서, 응? 아니구나 말이 헛나왔네. 설날이 끝나니까 갑자기 뭐 엄마 죽었다고 야부리 까갖고 엄마 죽었대. 그러면서 갑자기 가게를 안 나오면서 딴 데서 일하고 앉아있더라고. 그런 거야. 그게 비정규직 정규직 뭐 개소리야. 말도 안 되는 개소리지. 응? 설날, 그러니까 추석날 끝나고는 이제 겨울 다가오니까 그때는 이제 눌러 붙어 있고 나가래도 안 나가고, 어? 겨울 되면 이제 봄, 이제 설날 끝나면 이제 바로 이제 봄이 다가오고 여름 오니까 그때 이제 딴 데 알아보는 거지. 추석 끝나면 안 나와. 출근 안 해. 응. 엄마 죽었다고 야부리 까고. 옛날에 어떤 새끼 엄마 위독하다고 새끼가 스키장 가 있더라니까. 어? 거기서 만났어. 나도 혼났지. 응? 그냥 안 나온다고 하던가. 응? 뭐 엄마 위독하다고 그래. 응? 엄마가 스키장에서, 응? 떨어졌나? 리프트에서 떨어진 것도 아니고, 어? 엄마가 왜 스키장 가서, 어? 응? 그러니까 그런 개소리 하는 것들 진짜, 그러니까 정규직과 비정규직은 개소리야 한마디로.
월급 더 주면은 딴 직장으로 이직하지 않나? 어? 응? 마음껏 자르고 마음껏 자기가 더 좋은데 취직하는 게 정상이지. 응? 거기 뭐 눌러 있을 거야? 평생을? 어? 말이 안 되는 거야. 정규직과 비정규직도 참 개소리인 거야. 그게 잘 먹히거든. 응? 대학을 나오던 대학을 안 나오던 그런 말이 잘 먹히건 달콤한 말이에요. 응? 달콤한 설탕은 어? 당장은 좋겠지. 달콤하니까. 근데 그거를 꾸준히 많이 먹다 보면은 내 몸은 이미 내 몸 내장은 썩어 문드러져 있다. 달콤한 유혹에 넘어가지 말자. 오늘의 한 줄 평. 오늘의 한 줄 평. 달콤한 말에 넘어가지 말자.